사랑. 했던 얘기를 또 물어보면 짜증나겠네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빠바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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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밤. 공격이라. 와우, 조합 보소? 개멋있네. 역시 빠, 그 빠, 저 뭐냐, 배치랑 이건 별 차이가 없어요. 다들 조합이 멋있어요. 와, 여기 음성 많이 들어온다, 사람들. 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인사하고 꺼야지. <laughs> 와, 음성 꽤 많이 들어오네. 멋있다.
뭐, 세계 어딘가에서
뚜뚜뚜뚜, 뚜뚜뚜뚜. 아, 괜찮은 거지, 그래도? 천팔백이면? 내가 보기엔 그게 그거 같은데. 한 이천오백까지 올리고 싶다. 아, 처음에 플레이 들었을 때 진짜 좋아했는데. 쟤네 마이크 하는데 내 목소리가 안 들리네. 쟤네, 쟤네들 목소리가. 마이크를 얼마나 싸구려 쓰는 거야? 어, 파라 멋있다. 어, 파라 멋있다. 방벽 깨지고. 마이크 켜야겠다. 와, 정크 너무 아프다. 파라 좀 따줘요. 방벽 깨지고. 와! 와, 수면! 오케이. 힐러 땄어요. 나이스. 어, 쟤 하나 남았다. 아, 아, 나, 아, 뭐냐, 이거. 더 걸렸어. 어딨어. 지렸죠? <clears throat> 뒤에 궁. 아, 이런. 나 방벽 좀 씌워주지.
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.
오케이, 정크 잡았다. 있다. 아씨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뒤에 겐지. 목표 어디야? 바로 정면. 빵. 눕히고. 빵. 아, 아, 수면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안 돼, 나도 같이 가. 와, 팀 잘한다. 오. 궁. 나이스. 어, 뭐지? 이거 완전 쉽게 이겼는데?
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
와, 이거 뭐지?
준비하십시오.
와, 이거 팀이 엄청 잘해요. 와. 아, 이거 팀빨 같은데.
아, 나 이거 완전 팀빨이었어요. 아, 개멋있어. 다들 잘하시네요.
정의의 이름. 아이, 친구들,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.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.
항상 폭력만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?
와, 이게 역시 사람들이 잘하니까, 어, 라인도 할 맛이 나네, 할 맛이. 이게 팀원이 못하면 라인이 할 맛이 안 나는데. 사람들이 잘하니까, 아, 좋다.
세계 어딘가에서 석양이 지고 있겠지.
그쵸. 아, 역시 라인은 팀빨이 좋아야 돼, 팀빨이. 그래서 라인은 티어가 높을수록 좋아요.
삼,
사람들이 잘해서.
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바스티온 있어요? 어, 바로 위에. 한조.
바스티온 돌았어요.
이거면 막을 수 있어.
왼쪽 있어요.
바스티온 이 층. 우, 방벽 깨진다. 씨. 아프다. 저거 좀 잡아줘요. 방벽 깨지고. 어, 위도우 아프다.
다 돌아요, 다 돌아요.
A 오른쪽에 나머지
난간에 위도우 있어요? 정말 바스. 어, 씨, 아파. 정말 바스 그대로.
바스 좀 잡아줘요. 정면에. 바스 난간. 아, 방벽 깨지고. 석양, 왼쪽 이 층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와, 이거.
거점 방어해야 합니다.
아, 얼었다, 씨.
아직 끝난 게 아니다.
남은 시간 삼십 초.
저 거점은 우리 거야. 지켜.
남은 시간 십 초.
와, 궁도 안 쓰고 이겼어요. <laughs>
최고의
이거 어디 알바하는 거야? 피씨방 알바하는 거야? 티어 실버 나왔어, 실버. <laughs> 나 언제나 실버지 뭐, 언제나 실버. 천팔백사십육 됐다.